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쟁입니다. 제가 왔습니다. <laughs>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죠? 아, 오늘도 예쁜 엽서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오랜만에 입체 엽서예요. 이렇게 보시면 아기자기 꽃들이 담겨져 있는 입체 엽서. 이렇게 리본도 붙여주고요. 예쁘죠? <laughs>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요즘에는 이렇게 투명 엽서 케이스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주시는 것보다 이렇게 엽서 투명 케이스에 넣어서 주시면 더 예쁘겠죠? 어, 이 투명 케이스는 그렇게 고가가 아니기 때문에 음, 선물을 하실 때는 이렇게 좀 넣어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재료 준비해 주세요. <laughs> 음, 오늘의 포인트 꿀팁의 재료는 짠! 이것입니다. 아, 포스트잇이죠. 약간 크라프트지 느낌이 나는 포스트잇. 이것으로 여기 보시면 이렇게 포장지가 되어져 있잖아요. 이것을 포스트잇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잠깐 하기 전에 잠깐 보여드리면 한 장을 떼어서 접착 쪽이 돼 있는, 접착면이 돼 있는 것을 오른쪽에 둡니다. 그리고 이쪽 끝을 꼭지에 맞춰주세요. 이렇게 꼭지. 그래야지 좀 모양이 이쁜 것 같아서요. 그대로 말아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귀엽죠? <laughs> 이것을, 어, 포장된 꽃처럼, 그러니까 포장지 대용으로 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엽서 사이즈에 이렇게 적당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서 포스트잇 요것이 딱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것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음, 이 안에 보면 여러 가지 꽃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 꽃들을 먼저 작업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꽃부터 그릴게요. 음, 용지는 늘상 사용하는 파브리아노 엽서지 이백 그램짜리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수성 사인펜, 제가 늘 사용하는 거 아시죠? 어, 이 수성 사인펜을 가지고 먼저 꽃부터 그려줄 거예요. 음, 가로로 놓으시고요. 각 꽃다발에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꽃다발을 몇 개를 만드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보통 한 제가 각 틀린 꽃으로 한 네 송이씩을 먼저 그려볼게요. 음, 먼저 노란색 꽃송이를 그려줄 건데요. 용지로 봤을 때는 되도록, 어, 이것이 한 이 정도 길이만 하기 때문에 이게 좀, 어, 어떻게 보면 엽서 사이즈로 보기에는 좀 기니까요. 꽃이 한 이 정도 높이, 한 사분의 일 정도 올라가 있다고 할까요? 좀 높게 잡으셔서 꽃대가 좀 기셔야 돼요. 나중에 이제 뭐 남아서 자르는 한이 있더라도 짧으면 이쁘지 않기 때문에 점을 먼저 찍어주시고요. 노란 꽃을 먼저 그려줍니다. 이렇게 하나, 꽃잎을 다섯 개 그려주시고요. 음, 더 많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저는 다섯 잎으로 할게요. 음, 어저께 이 꽃다발 만드느라고 늦게 잤거든요. <laughs> 좀 귀엽고 아기자기한 좀 꽃다발을 하고 싶어서 이왕이면 좀 그린 걸로 하면 더 예쁠 것 같아서요. 해주시고 주황색으로 가운데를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줄기를 해줄 거예요. 음, 줄기 색상도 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 톤의 색상이 있거든요. 이 중에서 그냥 원하시는 색상 아무거나 하시면 되겠어요. 두꺼운 쪽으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꽃다발 안에 들어가면 이 꽃줄기가 너무 얇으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길게 길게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잎을 작게 크게, 이것도 뭐 자유자재로 어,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어쨌든 저의 모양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노란색 꽃이 뚝딱 되었어요. 물론 이제 밑까지 해주셔도 돼요. 근데 이제 꽃다발 안에, 이 포장지 안에 꽂으면 주로 윗부분만 보이기 때문에 윗부분에만 잎을 그려주었어요. 그 다음에 음, 이번에는 파란색 꽃을 한번 해볼게요. 파란색 꽃은 얇은 쪽으로 해줍니다. 먼저 점을 중앙에 찍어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laughs> 어, 그리고 싶은 만큼 뭐 꽃잎 수가 더 이렇게 많으면 예쁘겠죠? 어쨌든 원하고자 하시는 만큼 그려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음, 하다 보니까 한 열세 개 정도가 돌아가네요. 그래서 추가로 그리고 싶은 부분에 그려주시면 되고요. 또 점을 찍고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그려주시고 한 송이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파란색 꽃. 아, 파란색 꽃 예쁘네요. 또 쭉 하고 꽃대를 그려줍니다. 음, 하시고 싶은 잎으로 뭐 모양은 자유자재로 하셔도 돼요. 어차피 지금 이 꽃도 제 자유 상상 속에 있는 꽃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파란 꽃이 또 금방 뚝딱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꽃을 해줄 건데요. 빨간색은 약간 좀 장미꽃 느낌이 나로, 나도록 예전에 한번 해보셨던 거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떨리면서 약간 떨면서 원을 그려줍니다. 다음에 물을 이용해서 음, 이 느낌은 아, 웬만하면은 그냥 대강 하셔도 예뻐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녹여만 주시면 돼요. 원을 떨면서 점점점 바깥으로 나가줍니다. 물을 이용해서 외곽을 꽃 형태로 다듬어 줍니다. 이렇게요. 떨면서 원을 그려줍니다. 바깥으로 세 송이 떨면서 원을 바깥으로 그려줍니다. 음, 해보시면 웬만하면 다 예뻐요. 이거는 그냥 대충 막 그리신 다음에 <laughs> 물만 잘 녹여주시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후다닥 이쪽에 좀 물이 많아서요. 이렇게 네 송이가 되었고요. 이거는 가장 진한 색으로 해볼게요. 둘, 셋, 넷 이렇게 하시고요. 장미는 얇은 쪽으로 가지를 해주신 다음에 뒤쪽으로 이렇게 음, 물론 이걸, 어, 꽃 아까 한 크래프트지 안에 다 넣지 않으셔도 돼요. 어, 왜냐하면, 어, 모자라서 중간에 그리는 것보다는, 어, 남더라도 좀 여유롭게 그려놓는 게 좋기 때문에 전 지금 네 송이씩 하고 있으니까요. 구독자님들께서는 음, 원하시는 모양대로 장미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원하는 숫자로요. <laughs> 장미가 너무나도 쉽게 <laughs> 쓱쓱쓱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검정색 펜을 이용해서 중간에 선만 한번 이렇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깨알 디테일이라고 하죠. <laughs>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음, 꽃들과 같이 어울, 어우러지게 할 수 있는 잎을 그려줄 건데요. 방향을 하나는 이렇게 해주시고요. 하나는 이렇게도 해주시고요. 또 하나 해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크게 크게 작게 이런 식으로 꽃들과 같이 하면 이쁜 것들을 같이 이렇게 그려줍니다. 음, 제가 또 지금 아주 쉽게 그리고 있는데요. 간단합니다. 그죠? 그냥 크고 작고 때론 뭐 중간에 그렸다가 옆에 그렸다가 자유자재로 원하시는 모양으로 해주시면 돼요. 꽃과 어우러질 수 있는 그 무엇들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요. 음, 마지막으로 큰 잎 같은 거를 몇 개 좀 넣어주고 싶어서요. 이거는 좀 끝이 좀 뾰족해야 돼서 일단은 라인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안을 채워주세요. 음, 이렇게 좀 밝은색 풀이 이걸 뭐라고 해야 하나요? <laughs> 어쨌든 이게 좀 있어줘야 좀, 좀 산뜻한 것 같아서요. 어쨌든 이렇게 옆쪽을 살짝 좀 뾰족하게 해서 이것도 다 넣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렇게 뭐가 많네요, 위에. <laughs> 이렇게 지금 꽃들을 이제 여러 개 그려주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들을 가위로 다 오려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제가 싹둑싹둑해서 전부 이렇게 오려보았어요. 귀엽죠? <laughs> 이렇게 이제 해 놓았으면, 자, 그 다음에 폼보드로 된 양면 테이프예요. 이것을 한 일, 이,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삼 센티미터 정도라고 할까요? 어쨌든 꽃다발 안에 이것을 넣을 건데요. 양쪽을 떼어주시고요. 한 삼 센티미터 조금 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원으로 굴려주세요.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것을 이 안에 넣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먼저 이곳에다가 꽃꽂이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곳에 배치를 해서 꽃꽂이를 해줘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까지 붙여봤는데요. 만약에 붙이고 났는데 지금 꽃이 많이 남았잖아요. 근데 더 해주시고 싶다면 이번에는 그냥 일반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떼어주신 후에 다시 이곳에 얇은 양면 테이프를 한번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떼어서 이 위에 또 붙여줍니다. 음, 이렇게요. 자, 그럼 이게 뒤에 양면 테이프가 같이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넣어볼 건데요. 일단, 어, 추후에 이제 부족한 부분은, 어, 하시고 나서 위에 또 추가로 올려주셔도 되니까요. 이렇게 하나만 더 해주고, 이제 이 안에도 들어가서 붙어주어야 하기 때문에 양면 테이프를 또 한번 붙여주시는 거예요. 어, 화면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셔서 붙여주시면 이 안에가 좀 이렇게 이 겉에가 좀 모양이 예쁘지 않게 구겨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새 것을 이렇게 한 장 떼어주신 다음에 제가 아까 끈끈한 부분이 왼쪽에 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곳에 이렇게 놓고 이쪽이 끈끈한 쪽이에요. 중앙 쪽을 잡아서 이렇게 꽃 위치를 붙여주세요. 양면 테이프가 붙여있기 때문에 붙겠죠? 그 다음에 약간 이것을 폼보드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눌러주시고요. 꽃을 감싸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꽃이 다 들어간 거예요. 예쁘죠? <laughs> 이렇게 하면 벌써 완성이 된 거예요. 아, 그래도 꽃이 많이 남았네요. 두 다발 하기는 좀 부족할 것 같고요. 어쨌든 자, 이렇게 완성을 하셨으면 음, 엽서지를 새로 꺼내서 음, 이거는 사방. 그러니까 아까 그 플라스틱 케이스 있잖아요. 플라스틱 엽서 케이스. 그것이 음, 이쪽 면이 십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어, 파브리아노 엽서지가 여기가 약간 넓어서 이쪽을 조금 잘라내 주시면 돼요. 이 폭이 십 센티미터가 되도록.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위치를 먼저 잡아주세요. 뭐 이렇게 해서 이제는 뭐 가로가 될 수도 있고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하셔서 세로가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근데 저는 이제 아까 이쪽에 이렇게 세로로 해 놓은 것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살짝 한번 가로로 한번 해볼까 봐요. 가로로 꽃다발 롤 위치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신 후에 이렇게 짠 하고 붙여줍니다. 예쁘죠? <laughs> 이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포인트는 뭐냐면 레이스 테이프예요. 어, 이것은 접착식 레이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러 가지 모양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음, 문구사에 가시면 이것만 따로 들어있는 것이 많이 들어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것은 그것으로 한 것이고요. 어, 레이스 느낌도 한번 보시라고 이 레이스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것을 적당하게 잘라주신 후에 이것이 접착식 레이스 테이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떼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투명한 것이 이렇게 떼어주셔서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요. 모양을 이렇게 붙여주셔도 돼요. 근데 지금 이게 리본 모양이 보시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접착식 레이스입니다. 예쁘죠? <laughs> 이렇게 하신 후에 이제 마무리로 글씨만 쓰시면 되겠죠? 아, 글씨는 뭐라고 쓸까요? 뭐 꽃같이 고운 날들도 있고요. 어, 아니면 음, 오늘의 문구는 다정한 말에는 꽃이 핀다라는 문구로 한번 써볼게요. 다정한 말에는 꽃이 핀다. 써봅니다. <laughs> 어, 먼저 잘 나오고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요. 어, 제가 지금 많이 써가지고 얘가 분모가 좀 앞에가 닳았어요. 일단 써보겠습니다. 다정한, 다정한 말에는, 말에는 꽃이 핀다. 음, 쭉. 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끝에 꽃이 핀다. 짠! <laughs> 이거 이쪽에 아까 여기 꽃이 많이 남았잖아요. 이것을 한번 살짝 붙여볼까 봐요. 이렇게요. 음, 이쪽이, 어, 이쪽보다 이쪽이 살짝 지금 비인 것 같아서 이쪽에 한 송이를 붙이고 싶거든요. 꽃이 남은 걸로 이렇게. <laughs> 이렇게 붙여줄까요? 이렇게가 좋을까요? 음, 이렇게가 좋은 것 같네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음, 이것도 나름 깔끔, 깔끔하고 괜찮은데요. 꽃이 한 송이 더 있어도 괜찮은 것 같아서요.
음, 이렇게 제가 아까, 어, 남은 한 송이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꽃도 붙여봤거든요. 어, 이거 하나로도 깔끔하긴 한데 또 나름 옆에 붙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요. 이 이미지. <laughs> 오늘의 포인트는, 어, 포스트잇입니다. 이 포스트잇으로, 어, 꽃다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의하실 점은 이것을 떼었을 때 접착면이 왼쪽으로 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아주시면 돼요. 어, 이 접착이 생각보다 얘들끼리는 되게 잘 붙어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어저께 작업을 해놓고 오늘 아침에도 봤는데 그대로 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붙여지니까요. 대신에, 어, 이것을 떼었다 붙였다 이렇게 이렇게 떼었다 붙였다를 자주 하시면 얘가 이렇게 딱 벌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주 만지지 않고 한 번에만 딱 이렇게 성공을 하시면 잘 붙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예쁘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서 레이스, 접착식 레이스 테이프로 한 것과 이렇게 리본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인 것과 <laughs> 두 개 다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는, 어, 여기에 들어갔던 꽃들을 이렇게 하나씩 그려봤어요. 하나씩 그려서 이렇게 다정한 말에는 꽃이 핀다라는 문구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꽃을 가지고 이렇게 평면으로, 아, 물론 그려서 이렇게 잘라서 입체로도 할 수 있지만 이건 제가 지금 살짝 잘라서 붙인 거거든요. 근데 엽서지에 바로 그리셔도 예뻐요. 그래서 이 꽃을 활용을 하시면, 어, 뭐 꽃다발도 하실 수가 있고요. 꽃다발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평면 엽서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엽서. 아, 너무 예쁜데요? 어, 꽃밭. 되게 아기자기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어, 이렇게 투명 케이스에 이렇게 넣으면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투명 케이스에 이렇게 넣어서 선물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이렇게 정성이 가득 담긴 포스트잇과 수성 사인펜, 그림을 그려서 활용해본 엽서를 완성해봤습니다. 어, 어저께 이거 만드느라고요. <laughs> 이 소개를, 음, 접착을 해서, 어, 꽃을 배치를 할 때, 어, 어떻게 할까가 되게 고민이 많이 돼서 이것저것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엽서로 완성이 되어서 기분 너무 좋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예쁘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울러 입체 엽서와 그냥 이대로 올린, 음, 이 엽서도 예쁘니까요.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고생한 만큼 오늘의 영상이 꼭 간절히 <laughs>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음, 오늘도 지켜봐 주시고 금방 또 올려주실 구독자 여러분, 아, 진심으로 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늘 말씀드리지만 따쟁이한테 하트 보내주시는 <laughs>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저 하트 진짜 좋아하거든요. 하트 뿅뿅뿅 하트 발사. <laughs> 아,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따쟁이 너무 힘나서 하고 있고요. 오늘의 영상, 자세한 영상, 자세한 이미지는 블로그에 올려놓을게요. 블로그에도 놀러오세요. 그럼 다음 주에도 더 예쁜 영상 가지고 올게요. 그럼 안녕.